다음 뉴스는 그 MBC가 보도했던 내용입니다. 2023년 7월부터 9월 사이에 김건희 씨의 통화 내역을 확인해봤더니 그럼 누구랑 통화 많이 했냐?
음,
사실은 여기저기 다 통화했죠, 사실은.
네.
그러니까요.
예, 뭐 여러 정황들이 있습니다만 어제 MBC 보도가 주목했던 거는 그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얼굴 박사, 예, 관상 전문가, 풍수 전문가 이렇게 불리는 백재권 씨랑 통화를 압도적으로 많이 했다.
아.
뭐 이건 거의 연인 수준 아니냐.
음,
이렇게 얘기까지 나옵니다. 뭐 그 13차례 도합 4시간 26분 48초 통화를 했다는 거예요.
음,
예전에 왜 그 대통령 관저 구하러 다닐 때 천공이 뭐 육군참모총장 공간 왔었다 어쨌다 뭐 이런 그 목격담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사실관계 확인했더니 천공이 아니라 백재권 씨였다 이 얘기까지 나왔었고, 뭐랄까요?
음.
이게 굉장히 뭐 오랜 인연이 있다 이 부부와 얘기들을 하는데 사실은 확인된 게 이 정도지 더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더 있을 수 있고요. 지금 4시간 26분 48초 13차례, 그러면 한 차례 기계적으로 하면 20분씩 통화하는데 저 남편이랑 그 정도 통화 못해요. 20분.
아니, 본인의 사생활을 여기서 얘기하실 필요는 없어요.
굉장히 내밀한 관계면 가능한 거예요. 아, 예. 궁금해하지 않으시는군요.
예, 예.
예.
형수님도 통화하신 적이 있습니까, 최근에?
<laughs> 노코멘트.
아, 저희는 예. 뭐, 자, 다음 얘기.
<laughs> 아니 근데 이분은 하루 종일 통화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아니 새벽에도 계속 통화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보면은. 근데 저는 이 백재권 씨를 보면서 이게 이분이 좀 말도 유려하게 하신다. 시대가 원하는 관상이다. 세상이 악어를 부르고 있다.
악어상이라고 윤석열,
악어상.
예.
네, 윤석열.
예.
이게 무슨 뭐 거의 표현이 무슨 소설 같지 않아요? 예. 좀 놀랐는데.
이 사람 그 관상한 칼럼이 다 됐나 중앙일보는. 근데 그래서 안 한 줄 알았어요.
예.
최근까지 하니까 다른 매체에 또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최근까지 계속 하고 있고 이번 대선에도 김문수 대 이재명 관상 글을 또
아하.
대결.
썼어요. 매체에서.
어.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살쾡이 이상이고 <laughs> 그리고 김문수 후보는 들깨상이 같은 뭐 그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살쾡이가 너무 각인돼서 김문수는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근데 어쨌든 살쾡이랑 들깨랑 싸우면 살쾡이 무조건 이긴대요.
아,
이게 사실은 그냥 어디 지지를 보고 한 거예요.
예.
이거 뭐 어떻게 맞다가 가장 비슷한 뭘 찾아가지고 하거든요.
그렇지. 예.
예전에 임종석 전 실장은 캥거루 상인가? 아니 한반도에 캥거루가 어디 있습니까?
맞아요. 예.
어디 관상을 보는데 동양에서 캥거루를 얘기해요.
호주 유학 갔다 왔나? 예, 아무튼, 예.
<laughs> 그냥 자기가 비슷하게 생긴 그 짤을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것 같은데 정말 믿고 싶지 않지만 예전에 주요 대기업의 회장님들이 신입사원 뽑을 때 마지막 최종 면접 올라가면 직접 들어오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중에 몇 명은 관상가를 데리고 들어갔다.
그런 얘기 있었죠. 예.
음,
또는 없더라도 뒤에 장막 뒤에 이 사람 뽑을 건데 얘 관상 좀 봐달라라고 하는 경우도 있었고 모 언론사
유명하죠. 예.
예.
이름만 말하면 아는 바로 그 언론사 지금 제가 방금 언급했었던 그 언론사 회장님도 <laughs> 관상으로 센터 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예. 센터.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민주공화국이고 이제 OECD 국가인데
예.
예.
아직도 이게 무속에 지배되고 있다는 생각이
예.
음,
가네요.
아니, 근데 유독 순방 갔을 때 이 사람하고 통화를 많이 해요.
그랬더라고요.
그러니까 해외에서 이제 이해하지 못할 행동들을 할 때가 있잖아요.
네.
있죠.
뭐 엘리자베스 여왕 조문 갔을 때라든지, 예, 캄보디아 가서 그 앙코르와트 안 가고 뭐 이랬을 때, 그때 보니까 이 사람하고 통화했던 정황들이 더 있습니다.
안 가고. 네, 배우자 세션 안 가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워낙 많습니다만 계속해서 이런 것들이 하나둘씩 예전엔 의혹이었다면 지금 나오는 건 이제 사실관계로 밝혀지는
네.
예, 진실
그렇습니다.
내용들이라서 예, 지금 좀 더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 포인트에서 그 이재명 대통령님 부부 관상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백재권 씨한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누가 봤다가 문제가 아니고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이 사람의 관상을 보고 결정을 했다면 이건 큰 문제입니다.
그렇죠.
관상을 보러 우리도 사실 그건 재미로 볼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해외 주요 정상들의 <laughs> 관상을 봤다는 썰이 돌고 있어요.
예, 예.
<laughs>
그래서 해외에 나갔을 때 전화를
왜냐면 케미.
케미.
그렇게 많이 한 거구나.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굳이 따지자면은 뭐 독일의 총리의 관상을 봐서 우리 대통령과 관상이 매칭이 잘 되는지를 봤다.
예. 아. 예.
그러니까 관상 좋아하거나 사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호날두가 85년생입니다.
예.
소띠라서 힘이 좋다 이런 얘기하거든요.
<laughs>
포르투갈 사람입니다.
아.
아무 <laughs> 그런 <laughs> 상관이 없는데 그런 거를 이 사람들이라면 했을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설이 계속 돕니다.
그러니까.
그 왜 순방 전에 집중적으로 통화를 했냐고 따지면 순방을 데려갔을 때 무슨 일이 있었을 때 입을 닫을 애들 또는 <laughs> 해외 정상의 관상을 보고 우리 부부와 궁합이 잘 맞을 사람들을 실제로 봤다는 얘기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까지 나오면 정말 큰 문제인 거예요.
호날두가 85년생이고 소띠라서 힘 좋다.
지금 이제
이준석 대표도 85년생 아니에요?
<laughs> 예, 뻥이거든요.
그러네.
사실 저도 85년생인데
오, 소띠가 많네, 주변에.
제가 힘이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요.
예. 아.
예. 근데 이게 재미로 하는 거면 뭐 그럴 건한데 이걸 공적인 일에 자꾸 개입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럴 수 있죠. 예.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검사 중에도 관상을 공부해가지고 그걸 자꾸 일에 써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 이래요?
이래.
예, 검사 관상을 보면은 진짜 안 좋아요.
아니, 피의자 관상이 그렇다.
왜냐면은 피의자나 그 사람들 얘기를 들어야 되잖아요.
예.
말을 안 듣게 돼.
그냥 관상으로
관상을 딱 보고 너는 거짓말을 하게 생긴 관상이야.
선입견을 갖고 있으니까. 아, 야, 그거는 자기 확신이
닥쳐. 이런 식으로 되는
저거네.
강하면 그럴 수 있겠다.
누구인가?
왜 그래?
누가 기침 소리를 냈어?
누구야?
<laughs>
거예요.
예, 이거하고 뭐가 달라요, 지금?
그렇죠.
넌 죄짓게 생긴 관상이야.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뭐 하여튼 이런 얘기들까지 우리가 뉴스를 다루는 시간에 하고 있습니다. 뭐 재미로 볼 수는 있으나 국정의 최고 의사결정을 하는 단위에서 이런 것들을 작동시켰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 결국 김건희 씨 주변에 있던 사람들, 지금 뭐 앞서 얘기했지만 건진법사 전성배 씨 구속됐죠.
네. 네.
네.
그리고 김예성이라는 그 집사 게이트, 집사 IMS 모빌리티 김예성 씨도 구속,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 이제 구속 기소됐고, 그리고 윤영호 통일교 그 전 세계본부장
음.
네.
얘기까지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주요 포인트에 있는 사람들이 다 신병이 확보가 됐습니다.
진작됐고. 음.
근데 윤영호 전 본부장 외에는 나머지들은 지금 다 입을 닫고 있는 구조예요. 뭐 의혹에 대해서 부인을 한다던가, 조사에 뭐 불성실하게 임한다던가 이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이제는 신병을 다 확보했으니까 진술의 행태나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질 수도 있을까요?
네. 저는 달라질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보고요. 지금 이제 윤영호 씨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부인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굉장히 실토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리고 그걸 연결고리로 전성배 씨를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음.
전성배가 언제까지 침묵할 수 있을지 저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김건희를 보호하고 싶은 동인이 지금도 굉장히 강력할 수는 있다고 보는데 다만 객관적인 증거랑 물증이랑 배치되는데 계속해서 거짓말을 한다.
음. 예.
본인은 양형만 계속 높아질 뿐이에요.
음.
그 판단을 언제까지 지속할 수 있을 것인가. 지속한다고 하더라도 소기의 성과가 있을 것인가. 이건 지금 김건희를 둘러싼 여러 인물들이 있잖아요.
음.
거기에 이미 구멍이 뚫리고 있는데 본인만 버틴다고 버틸 수 있는 국면이 이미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뭐 주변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결국은 김건희 씨에게로 이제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들이고 워낙에 혐의가 많다 보니까 있는 특검법에다가 더해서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 나오는 것들이 있는 것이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러니까 김건희가 어디까지 개입을 했느냐. 뭐 계엄이라고 개입 안 했겠느냐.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난 그 1월에 체포영장 집행 일련의 과정 속에서 대통령 경호처 특히 김성훈 차장 중심으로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그들이 막아섰을 때 그때는 개입 안 했겠느냐. 뭐 지금 얘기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음.
뭐 대통령 비서실에서 뭐 그걸 못 막냐.
음.
경호처에서 그거 못 막냐. 뭐 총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들 했던 거. 그때 문제가 됐던 김성훈 차장이 지금 최근에 파면 처분을 받은 이후에 그 김성훈 차장 혹은 이광우 전 경호본부장 이런 사람들이 인사혁신처에 징계에 불복해서 소청 심사를 청구했다. 나 잘릴 수 없다. 이 얘기 아니에요 지금.
네.
모르겠어요. 본인은 30년간 복무했던 공직자다 이런 입장을 내고 있다고 하는데 자기 임무에 충실했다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30년 동안 근무했던 공직자가 왜 그랬대요? 네, 그 정도의 잘못을 했으니까 이제 잘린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뭐 이건 저는 뭐 뒤집힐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고.
예.
근데 경호처의 징계 관련하니까 이 말씀 한번 드려야 될 게 있어요.
예.
해임당한 사람이 한 명 더 있어요. 네, 그분 좋은 분이에요.
아, 남.
음.
예. 기억하십니까? 그때 이제 국수본, 그러니까 경찰 체포 집행할 때 미리 이렇게 만나가지고 그 체포나 이런 데 유혈 사태가 나지 않게끔 그런 협조를 하려고 했던 분인데 이제 김성훈 차장이 그때 징계위를 소집해가지고 해임을
네. 음.
그렇죠. 그 기간 동안에.
의결해버렸거든요.
예.
이게 진짜 파렴치한 게 뭐냐면 해임 의결을 하게 되면은 인사권자가 그 처분을 해야 됩니다. 의결된 대로.
예.
이건 인사권자가 거부할 수가 없어요.
인사권자는 대통령이고요.
인사권자 대통령입니다.
예.
대통령이 무조건 사인을 하게 돼 있어요. 이건 마치 국회에서 헌법재판관 선출하면 대통령 무조건 임명해야 되는 그런 거거든요.
음.
근데 김성훈이 의결을 했는데 그 당시에 대통령 권한대행들이 사인을 안 하고 나간 겁니다.
그때 한덕수, 최상목 다 안 했죠.
안 하고 나왔습니다.
예.
아.
예, 그래가지고 지금 아직도 남아있고 그걸 누가 사인을 해야 되느냐?
아, 그럼 이재명 대통령이 어,
거부할 수 없는 사인 이재명 대통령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이거 오히려 이건 매긴 겁니다.
그러네요.
일부러 사인 안 하고 나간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인을 해줘야 인사소청을 하든 뭐 하든 해서 그 부당성을 다퉈서 복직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음.
그 지금 이 사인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복직도 못 하고
그러면 지금 이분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 거예요?
더
대기 발령돼 가지고 경호처의 모 건물에 예전에 박정훈 대령님처럼
음.
아, 혼자서.
그냥 책상 하나 있는 거기에 홀로 출근해서 하루 종일 계십니다. 이분을 좀 어떻게 빨리 대책을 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러게.
다른 절차가 개입될 수는 없는 건가요? 무조건 이재명 대통령이 사인해서 해임하고 난 뒤에 다시 반론을 제기하는 방식 말고는 없는 건가요?
그러니까 사실 원칙적으로는 그
음,
네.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아.
그렇구나.
요걸 오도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하여튼 간에 뭐 기발한 어떤 다른 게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 담당자들이 좀 빨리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그래요. 이거 자꾸 수면으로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뉴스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느 방향에 좀 집중해서 보다 보면 놓치는 것들이 생깁니다.
음. 자꾸 잊게 되고.
예.
네.
예.
이게 제가 최근에 이태원 참사에 출동했던 소방관분들의 안타까운 소식들이 계속
아, 그러니까요.
음.
들려오잖아요. 우리 사회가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살펴야 돼요.
음.
맞아요.
그런데 몇 년간 아예 방치해뒀던 겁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에 와서 우리가 이제 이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니까 후속 조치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한동안 나라가 없었던 거예요. 정부가 정상적인 작동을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어떤 일련의 상황들이 벌어져서 김성훈, 이광우 이런 사람들의 뭐 자신들이 대처하고 있는 모습들이 뉴스에 전해지고 있는데 이 남부장이라는 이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분이 없었으면요 진짜로 유혈 사태가 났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1차 체포영장 공수처에서 냈던
예.
했었죠.
체포영장이 집행될 때 막아선 이후에 실패했었잖아요. 체포에.
네.
네.
그 이후에 2차 체포영장이 집행이 될 때 이분이 뭐 말하자면 내부자죠. 유혈 사태 등을 막기 위해서 누구도 다치는 걸 원치 않으니까 관련해서 정보들을 경찰 쪽에 전해주면서 조율을 했던 겁니다.
네. 공익제보죠. 네.
그래서 당시 2차 체포 집행이 성공했을 때는 생각보다 쉽게 진행이 됐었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때 이제 공익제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진짜 민감한 정보는 이분은 이제
우려보다는.
그렇죠.
넘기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하시고 내가 한 것은 협의다.
예.
유혈 사태가 나지 않도록 체포영장 들어올 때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협조를 할 것이다 라고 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게 잘 뚫리고 유혈 사태를 막을 수 있었던
조율.
그래서 그분이 지금 고초를 겪고 있다라는 부분 알아주셔야 될 것 같고 알려야 될 것 같고요.
거거든요. 영웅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도 생활인일 거 아니에요. 가족이 있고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좀 극복해야 되는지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자, 그리고 뭐 두 분 나오신 김에 뭐 이게 지난 며칠간 계속해서 뉴스였지만 그 김건희 씨 여러 어록들이 탄생하고 있잖아요. 그 뭐 3대 어록으로는 출석할 때 얘기해 난 아무것도 아닌 사람.
아무것도 아닌 사람.
그 두 번째는 우리가 다시 만나 같이 살 수 있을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10년 빚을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며칠 전에 했던 내가 죽어야 남편이 산다 뭐
네.
네.
등의 어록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건데 요새는 그 특검 그 조사실에 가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다고 하는데 계속 무슨 말 했는지 뉴스는 나옵니다. 이게 난 잘 이해가 안 돼요. 내가 아는 진실을 얘기해도 자꾸 왜곡돼서 나오니까 겁이 나서 진술을 못하겠다 뭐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다고 하는데 오창석 평론가는 김건희 씨의 이런 발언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내가 모든 걸 통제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검찰에 출석하면 그 결과가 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명태균 씨, 저는 이제 우리 사회에서 명태균 씨와 같은 인터뷰 실력과 화법을 가진 사람이 어쨌든 뒤에서 힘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좀 놀라웠어요. 예, 그러니까 처음 등장했을 때 흔히 말하는 은둔 고수잖아요.
예.
그들의 표현을 하면.
제야의 고수. 예.
예, 은둔 고수인데 나왔는데 정말 동네 아저씨예요. 말도 횡설수설하고 뭔가 뭔지 포인트인지는 모르겠고 다만 몇 가지 말이 되는 몇 가지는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윤석열이 빨리 내려와야 한다. 이준석이 통일 대통령이어야 된다. 뭐 그런 거는 뭐 그들 보수 진영에서는 얘기할 수 있는 내용인 건데 그런 것만 걷어내고 나면 이 사람도 다 돈에 쪼들리고 돈 달라고 하고 돈 안 되니까 공천으로 받아가지고 그 국회의원 월급을 매달 10원 한 자리 안 틀리고 받게끔 하고 예, 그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 나와서 인터뷰했을 때 사람들이 얼마나 실망했습니까?
예. 그렇죠. 예.
JTBC에 어제 나왔던 전성배 씨 인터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내용이 없었어요, 사실은. 예.
하나도 없었어요. 김건희 씨도 마찬가지예요. 윤석열에 비하면 더 나은 사람일처럼 보이지만 하나 정확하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는 사람들이 지금 국사를 논하고 있었고 국정을 운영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라운데 그동안의 관성대로 가는 것 같아요.
예.
내가 뒤에서 마쿠에서 뭘 했을 때 뭔가가 움직이긴 했었잖아요.
예.
예, 코바나 컨텐츠부터 아마 이 사람의 성공은 계속 이어졌다라고 보는데 대한민국 대기업이 쭉 줄 서서 남편의 권력을 보고 대기업의 그 후원을 쭉 줄 세우고 자기가 남편을 대통령까지 만들었다 보니까 그 타성에 젖어서 내가 아직까지 이렇게 인터뷰해도 저렇게 인터뷰해도 나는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 때문에 이런 횡설수설이 계속 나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네.
약간 자기가 뮤지컬 배우라고 생각하는
연기.
뮤지컬이요?
예, 이제 연기를 하는 거죠.
예.
이 세상의 연극이고 실제로 그 연기 주인공처럼 그렇게 살았잖아요. 진짜 영부인까지 되고 그렇게 살았으니까 자기가 어떻게 관객에 이렇게 비춰져야지 이 사람들을 홀릴 수 있을까 이 생각하고 하는 것 같고 아직도 홀려줄 거다, 속아줄 거야 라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비련의 여주인공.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그 바라는 바가 있어서 이런 어떤 행태들을 하고 있다.
그렇죠.
예.
목적의식이 있는 거예요.
아하.
우리가 이제 설로는 또 돌았던 많은 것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 2023년 7월에서 9월 사이에 김건희 씨 통화 내역을 들여다봤더니 이른바 그 문고리 권력이라 그러죠. 한남동 칠상시보다 더 많이 통화한 사람이 있더라. 관상가.
백지영.
백재권 씨라는 거잖아요. 모두 13차례 4시간 26분 48초 주말과 평일을 가리지 않고 뭐 나흘 내리 매일 통화한 경우도 있고 근데 시점이 유독 대통령 해외 순방 직전과 많이 겹쳐 있었다. 그러면 이 개입한 국정의 전반적인 흐름을 누구랑 상의했느냐, 어떤 사람들이랑 도대체 논의했던가 했을 때 나오는 사람들이 다 무슨 무속인 뭐 역술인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 관상이 좋았으면 지금 그렇게 구속돼서 감옥에 있겠어요. 그런데 <laughs> 관상가를 100번을 만나고 통화를 한들 그게 지금 바뀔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상당히 특히 정치하는 사람들, 지금 권력을 위임받은 사람들이 반면 교사로 삼아야 될 일이 상당히 많고요. 과거에 말이에요. 레이건 대통령이 한번 그 총탄에 저격을 당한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낸시 레이건이 점성술사를 노상 불러가지고 대통령의 일정에 대해서 의논하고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말이 많았거든요. 근데 딱 거기서 끝쳤지 그게 어떤 당무라든지 국정 운영까지 비화되진 않았는데 이렇게까지 방치하고 이러한 자유를 허한 대통령이 가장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뭡니까, 제2부속실도 없고 특별감찰관도 없으니까 아무도 견제할 수가 없었던 것이고 지금 이제 이런 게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관상가 저는 놀랍지도 않아요. 그동안에 얼마나 많았어요. 그 수염 긴 천공서부터 시작해서 손바닥에 왕자 이상하잖아요. 이상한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한마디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나 사실은 그 당시 당직자였는데요. 그때 영부인이 불러서 이건 누군가가 말한 거 아닙니까? 얼마나 비겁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런 웃지 못할 비극은 예정돼 있었던 거예요. 참담한 일이죠.
이 백재권 씨는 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비단 지난 정권만이 아니고 과거 정권들도 이분이 이제 원래 풍수지리로 전공 석박사를 한 분이기 때문에 단지 관상가가 아니거든요.
네.
정치권에서도 많이 알려진 사람이고, 근데 김건희 윤석열 부부와 관련해서 이 사람이 떠오른 이유가 관저부지를 천공이 와서 보고 갔다 했는데 그게 천공이 아니고
맞아요.
백재권 씨.
백재권 씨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겉보기에 이제 하얀 옷 입고 수염 입고 하니까.
네, 수염 있고 마스크, 당시 코로나여가지고 마스크 쓰고 하니까는 부승찬 의원이 저서에 그걸 썼다가 이게 사실이 좀 틀렸던 거죠.
네.
백재권 씨인 게 확인이 됐는데 그 정도가 아니었던 거네요, 보니까. 단지 관저 부지를 풍수 전문가한테 보여준 정도가 아니고, 더군다나 이 백재권 씨하고 통화한 시점이 이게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해외 순방 전날 주로 통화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해외 순방 일정과 관련돼서 이 사람한테 무슨 조언을 듣거나 했던 게 아닌가. 과거에 보면 명태균 씨가 자기가 캄보디아인가?
네.
거기 방문 앞두고서 뭐 비행기 떨어지는 꿈을 꿨다. 어디 일정을 가지 말아라 해가지고 안 갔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정부의 국정 운영에 뭐 이런 무속, 주술 이런 것들이 많이 드리워져 있는데 그 하나의 단면이 아닌가 싶어. 이분하고는 굉장히 통화를 길게 했더라고요. 막 뭐 4시간 얼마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 총.
네, 맞아요.
그러니 이게 참 김건희 씨가 국정의 전면에 나섰다고 한다 하더라도 그게 정상적인 것이었겠습니까?
지금 또 다른 측근이었던 이제 건진법사 전성배 씨가 구속됐습니다. 오늘 오후 2시에 특검 조사 예정돼 있는데 지금 뭐 그래프 목걸이 이런 거 통일교 측에서 받은 선물 모두 잃어버렸다. 이 진술 입장은 고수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김건희 특검에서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을 이르면 다음 주에 소환한다는 계획이란 보도가 나왔더라고요. 이제 권성동 의원 소환 임박한 걸로 보이는데 이게 사실 통일교, 건진, 권성동 이 커넥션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뭐 건진 그분이 얘기하는 걸 믿을 수는 없고 어쨌든 특검이 그 이제 뇌물들의 향배를 쫓고 있는데 실물이 어디 있는지 뭐 일부는 확인이 됐죠. 서훈건설에서 어쨌든 자수서를 내는 바람에 네, 서희건설에서 나머지 이제 통일교 쪽에서 전달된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뭐 이런저런 소문들은 있습니다.
서희건설, 네.
강남에 무슨 무슨 언니한테 있다라는 소문들이 있는데 확인할 수는 없고 근데 이제 전성배 씨는 진술도 안 맞아요. 그 유경옥 행정관이 가가지고 바꿨잖아요.
앞뒤가
샤넬백을 다른 백으로. 근데 잃어버렸다 그랬는데 그 전성배 씨 통해가지고 전성배 씨가 시켜서 바꾸러 간 거 아닙니까? 본인이 진술도 안 맞는 거에 대해서 또 얼버무리고 있고 영장 실질심사를 포기한 게 저는 좀 특이했어요.
뭐 이 나이쯤 되면 기억이 가물가물하다고 그러면서. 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자포자기 상태. 어차피 뭐 실질심사 받아봐야 구속될 거고 그냥 나는 몸으로 때우겠다. 뭐 이런 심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이제 그동안에 본인이 했던 진술을 또 바꾸면 그게 자기한테 불리하게 작용하니까 그냥 계속 밀고 가겠다. 근데 이게 재판 가가지고 결코 유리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포기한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지금 고개가 갸웃당 왜 그랬을까? 근데 그 내용은 지금 그 통일교와 샤넬백 그 관계잖아요. 그럼 혹시 그거 외에 다른 것도 있는데 이걸로 일단 때우는 건가? 개인 생각이라 틀릴 확률도 상당히 높다라는 전제로.
그런 의심이 든다. 네.
예, 왜냐하면 보통 일단은 심사를 받아서 열심히 뭐 사실은 이랬습니다라고 고백을 해서 좀 재판부로부터 나름대로 어떤 그 관용의 어떤 그런 거를 좀 받아보겠다는 절박한 마음이 생길 것 같거든요. 심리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그 통일교의 원정 도박과 관련해서 누군가가 사전에 알려주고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는 데다가 대통령 그 대선 과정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과연 이제 그 통일교의 윤모 씨라는 사람하고 그다음에 그 비서실장이라는 여성이 어떤 진술을 할지 그리고 또 이게 또 뭐하고 연관되냐면은 바로 국민의힘의 경선 당시에 과연 통일교가 집단으로 이제 그 당원으로 가입을 했는지의 여부라든지. 그런데 권성동 의원은 율사잖아요. 그리고 한 번 또 어려운 고비를 겪었기 때문에 본인은 아마 이제 율사로서 여러 가지 법리적인 그런 거를 또 고민하겠죠. 근데 사실 이런 일이 있다라는 게 씁쓸해요. 사실 2010년인가 국회에 들어와가지고 상당히 안정적인 정치 기반을 구축해 왔는데 이런 내용이 나온다는 자체가 불명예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